1번 보겠습니다. 자, 닫힌 구간에서 정의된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때 이 세 개의 식의 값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죠. 자, 일단 첫 번째 극한값이에요. 먼저 limit x가 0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x-1분의 fx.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일단은 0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이 fx가 어디로 가는지부터 한번 관찰을 해볼게요. 얘는 그래프를 자, 보면 되죠. 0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자, 2를 향해서 가죠. 자, 그래서 분자는 2로 가고요. 그 다음 분모는 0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로 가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극한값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그 다음은 limit x가 1로 갈 때 fx. 자, 1에서의 극한값이란 건 일단 좌우 극한값이 같아야 되고요. 지금 그래프를 보니까 1에서의 좌극한도 1이고 1에서의 우극한도 1이죠. 자, 따라서 1에서의 극한값은 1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은 함수값이네요. f2. 자, 함수값 그래프를 보니까 f2. 자, 여기에 점이 찍혀있죠. f2는 2라고 읽어줘야겠죠. 자, 그래서 얘는 2가 됩니다. 자, 따라서 세 개의 값을 더해달라 했죠. 마이너스 2랑 1이랑 2랑 다 더하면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은 식을 보니까 a를 기준으로 식이 나눠져 있죠. 자, 따라서 a에서의 연속성을 이용하라는 거예요. 자, 지금 등호가 작거나 같다에 붙어져 있기 때문에 a에서의 좌극한이나 a에서의 함수값은 같을 거예요. 자, 그래서 a에서의 좌극한, 우극한만 같다라고 우리가 표시를 해줄게요. 자, 그러면 limit x가 자, 좌극한부터 구해보자. a보다 작은 쪽에서 할 때. 자, 그때는 fx가 위에 있는 식을 따라가야 되니까 2a-1에 x-12. 자, 이렇게 fx를 적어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극한은요. limit x가 a보다 큰 쪽에서 갈 때는 fx가 아래에 있는 식을 따라가야겠죠. 자, 그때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 자, 얘가 fx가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이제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자, 위에 식에 여기 x 자리에다가 a를 그대로 대입해 줄게요. 그러면 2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식 우극한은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a 이렇게 되니까 얘는 없어지죠. 즉 a제곱이네요. 자, 그런데 연속이라는 얘기는 좌우극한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니까 자, 얘랑 얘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자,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2 얘가 0이 돼야 된다. 자, 인수분해 볼게요. a 마이너스 4 곱하기 a 플러스 3은 0이 된다. 따라서 가능한 a 값은 4 또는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은 우리 최대값을 물었죠. 최대값은 4가 되겠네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주어진 등식을 만족시키는 상수 a와 b에 대해서 ab의 곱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지금 몫에 대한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고 지금 분자 극한값 한번 계산해 볼까요? 그럼 1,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a 이렇게 해서 분자의 극한값이 0으로 가고 있어요. 자, 따라서 우리 분모에 대한 극한값도 0으로 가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즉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bx. 자, 이 극한값이 0으로 가야 돼요.
자, 그러면 1-b 이 값이 0이라는 얘기겠죠. 따라서 b 값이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b는 1을 우리가 저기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해서 분모가 인수분해가 되죠. b에다 1 넣으면 x제곱 플러스 x잖아요. 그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x 곱하기 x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분자도 x 플러스 1을 똑같이 인수로 가지고 있어요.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a. 자, 그럼 약분해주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a 플러스 1이 되는데 그 값이 지금 4라고 했죠. 따라서 a 값도 3이라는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a, b의 곱을 구하라 했죠. 최종적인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함수 fx에 대해서 다음 극한값이 마이너스 6일 때, 자, x분의 fx의 0에서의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처음에 주어져 있는 식을 좀 변형을 해볼게요. 지금 분모가 0으로 가고 있거든요. 무리식이기 때문에 일단 유리화를 먼저 해주면 돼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자, 원래 분모에 지금 루트에 4-x 마이너스 2가 있었고, 그 다음 분자에는 fx가 있었죠. 자, 그래서 여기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에 4-x 플러스 2를 한번 곱해줘 볼게요. 루트에 4-x 플러스 2. 자, 그러면 이 식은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분모는 합차 공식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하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분자는 fx하고, 자, 루트에 4-x 플러스 2. 자, 이렇게 곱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자, 근데 얘가 마이너스 6이래요. 자, 근데 지금 보면 x가 0으로 갈 때 이 극한값은 존재하고 있어요. 뭘로 존재하죠? 0 넣으면 루트 4 플러스 2니까 4로 가고 있죠. 그래서 요 뒤에 있는 놈의 극한이 4로 가기 때문에, 자, 얘의 극한값이랑 4랑 곱해서 마이너스 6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x분의 fx. 자, 이 극한값이 어디로 가야 된다? 마이너스 2분의 3으로 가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마이너스 x분의 fx가 마이너스 2분의 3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1만 곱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 이 극한값은 2분의 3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5번 보겠습니다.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지금 식이 2를 기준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2에서의 연속성을 이용해 보라는 거죠. F라는 함수는 x는 2에서 연속이다. 자, 따라서 2에서 극한값과 2에서 함수값이 같아야겠죠. 그럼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자, 분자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2.
자, 얘가 극한값이고요. 함수값은 2일 때 지금 b라고 했죠. 그래서 이 값이 b가 돼야 된다. 자, 그럼 몫에 대한 극한값이 존재하고 분모가 0으로 가니까 자, 일단 분자도 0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분자가 0으로 간다라는 이 식에 의해서 자, 그대로 2 대입하면 되죠. 4 더하기 2a 마이너스 12가 0이 된다. 그럼 2a 마이너스 8이 0이란 얘기니까 a 값이 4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은 이 값을 다시 대입을 해주면 됩니다. 자, 위에 식 다시 적어볼게요. 대입해서 x가 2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0인데 인수분해 하면요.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플러스 6 이렇게 되죠. 그리고 분모에 x 마이너스 2 있던 거 분자에 약분 이렇게 해주면 자, 이 값이 8이 되죠. 자, 이게 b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a 값, b 값 다 구했네요. a는 4가 되고 b는 8이 되니까 자, a 플러스 b의 값은 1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6번 보겠습니다. 두 상수 a와 b에 대해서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자, gx가 지금 함수 두 개의 곱꼴로 이루어져 있는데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g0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곱꼴의 연속성 같은 경우에는 이 곱해져 있는 각각의 함수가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는 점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풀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두 개 곱해져 있는 함수가 전부 다 fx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예요. 자, 앞에는 당연히 fx니까. 근데 뒤에는 f의 x-2죠. 얘는 fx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이동한 거니까 두 개 함수 모두 다 일단 fx 함수부터 관찰을 해봐야 돼요. 자, 그럼 fx가 어디에서 불연속일까? 이거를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는데, 자, fx 지금 보면 식이 마이너스 1 기준으로 나눠져 있죠. 나머지 구간에서는 전부 다 연속인데 마이너스 1에서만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일단 fx의 마이너스 1에서의 연속성부터 한번 따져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마이너스 1에서 자, 우극한부터 해보죠. 자, 위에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자, fx의 우극한 얘는 x가 마이너스 1 플러스일 때, 자, 그때는 fx가 x 플러스 a니까 대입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때는 아래에 있는 식을 대입을 해야겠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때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b예요. 자, 근데 이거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이죠. 자, 그런데 여기 좌극한이랑 우극한 절대로 같을 수가 없습니다. 왜? 만약에 같다면 a 값이 1이라는 얘기인데 지금 문제에서 a가 1이 아니다라는 이런 조건을 줬기 때문에 따라서 f는 어디에서 불연속이다? X는 마이너스 1에서 불연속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있는 함수가 어디서 불연속인지는 찾았고 이 뒤에 있는 함수는요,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이동한 거니까 자, 요게 fx 그래프가 이렇다는 거고, 그럼 f의 x-2 그래프는 x는 1에서 불연속이겠죠.
자, 그러면 결국 gx는 이 두 개 함수를 곱한 건데, 자, 얘가 마이너스 1에서 불연속이고 얘가 1에서 불연속이니까 마이너스 1과 1에서 gx가 연속이다. 이렇게 식을 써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g라는 함수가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다. 자, 이 조건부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 좌극한부터 해볼게요. 자, 그때 gx는 지금 정의된 대로 쓰면 fx 곱하기 f의 x-2니까 자, 요 극한값만 천천히 구해주면 되겠네요. 자, 일단 fx 극한값부터 보죠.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fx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여기잖아요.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니까 얼마예요? 0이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이 극한값이 0으로 가기 때문에 자, 뒤에 있는 극한값 어떤 일정한 상수값으로 갈 건데 그게 뭔지 구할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곱하면 뭐가 된다? 0이 된다는 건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우극한 한번 써보죠. limit x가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서 갈 때 gx. 그럼 fx 곱하기 f의 x-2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서 갈 때 fx, 마이너스 1에서의 우극한을 봐야 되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봐야겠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죠. 자, 그 다음 여기 뒤에 있는 요 함수의 마이너스 1에서의 우극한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1 플러스죠. 플러스 h라고 잠깐 적을게요. 그럼 x 마이너스 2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봐니까 양변에 2를 빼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3 플러스 h니까 마이너스 3에서의 우극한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3에서의 우극한이니까 어쨌든 마이너스 3은 여기 아래에 있는 식에다 넣어야겠죠. 여기다 마이너스 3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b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그래서 뒤에는 마이너스 2 곱하기 b 마이너스 3이다. 자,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자, 근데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려면 위에 지금 좌극한이 0이기 때문에 얘도 0으로 가야 되거든요. 자, 근데 얘는 절대로 0이 아니에요. a가 1이 아니라 했으니까. 자, 따라서 얘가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b 값이 3이라는 걸 일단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g는 x는 1에서 연속성, 걔를 이용해주면 되겠죠. G가 x는 1에서 연속이다. 그러면 1에서 좌극한부터 한번 조사해 볼까요? Fx 곱하기 f의 x-2. 자, 1에서 좌극한이니까 자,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여기다 그냥 1 넣으면 되는 거죠. 1 플러스 a예요. 그죠? 자, 그 다음 요 뒤에 요걸 봐야 되죠. X가 1 마이너스니까 1 마이너스 h라고 두시고요. 그럼 x 마이너스 2는 2를 빼세요. 양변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h니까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1에서 좌극한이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어야겠네요. 그죠? 그럼 얼마예요? 0이죠. 뒤에 곱하기 0 해서 1에서의 좌극한도 일단 0이에요. 자, 그럼 이제 1에서의 우극한도 0이 돼야 되는데, 자, 식으로 적으면 fx 곱하기 f의 x-2 이렇게 되죠. 자, 천천히. 자, 1에서 fx의 우극한부터. 자, 1이면 마이너스 1보다 크니까 자, 여기다 1 넣으면 돼요. 1 플러스 a네요.
자, 그 다음 여기 x-2. 자, x가 1 플러스니까 1 플러스 h라고 두고, 그럼 x-2는 양변에 2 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h, 마이너스 1에서의 우극한으로 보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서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여기다가 1을 넣어야 되는 거죠. 아, 마이너스 1을 넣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 값이 0이 돼야 되거든요. 그죠? 자, 그런데 마이너스 1 플러스 a는 0이 될 수가 없어요. 왜? A가 1이면 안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얘가 0이 돼야겠네요. 따라서 a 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것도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럼 다 됐어요. Fx식이 이제 정확하게 다 구해진 거예요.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대입해보세요. x 마이너스 1. 언제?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1, b가 3이죠. X 플러스 3. 언제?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자, g0을 구하라고 했거든요. g0은 f0 곱하기 f의 마이너스 2. 두 개 함수값을 곱하면 되는데, 자, f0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여기다 넣어야겠네요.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 f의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1 곱하기, 아, 여기다 넣으면 되죠. 아, 여기다 넣었어야 되는데, 그죠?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1 곱하기 1이니까 이것도 마이너스 1이네요. 자, 그래서 g0의 값은 1이 되겠네요. 그죠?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7번 보겠습니다. 함수 fx에 대해서 자, 다음 극한값이 12일 때, 자, 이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극한값 분모 인수분해, 분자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때, 자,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1. 자, 얘가 분모가 되고요. 다음 분자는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곱하기 fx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분모 분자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약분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1분의 fx 요 값이 12라고 했거든요. 자, 그럼 지금 여기에 fx가 보이죠? 그럼 x 플러스 1을 분모에 이제 억지로 하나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왜? 그래야 요렇게 해가지고 요 극한값이 12라는 걸 사용해야 되니까. 자, 그럼 다시 분자에 x 플러스 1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식 다시 좀 정리를 해볼게요. limit x가 1로 갈 때, 자, 지금 x 플러스 1분의 fx 세트를 하나 만들어줬고요. 이제 남은 식 x 플러스 2분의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이제 곱해주면 끝인 거예요. 자, 앞에 있는 극한값은 12라고 문제에서 주어졌고요. 자, 나머지 x에 1 대입하면 3분의 4 이렇게 되니까, 자, 곱해주면 정답은 16이 되겠습니다.
7번 보겠습니다. 함수 fx에 대해서 자, 다음 극한값이 12일 때 자, 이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극한값 분모 인수분해, 분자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때, 자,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1. 자, 얘가 분모가 되고요. 다음 분자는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곱하기 fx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분모 분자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약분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1분의 fx 요 값이 12라고 했거든요. 자, 그럼 지금 여기에 fx가 보이죠? 그럼 x 플러스 1을 분모에 이제 억지로 하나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왜? 그래야 요렇게 해가지고 요 극한값이 12라는 걸 사용해야 되니까. 자, 그럼 다시 분자에 x 플러스 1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식 다시 좀 정리를 해볼게요. limit x가 1로 갈 때, 자, 지금 x 플러스 1분의 fx 세트를 하나 만들어줬고요. 이제 남은 식 x 플러스 2분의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이제 곱해주면 끝인 거예요. 자, 앞에 있는 극한값은 12라고 문제에서 주어졌고요. 자, 나머지 x에 1 대입하면 3분의 4 이렇게 되니까 자, 곱해주면 정답은 16이 되겠습니다. 8번 보겠습니다. 다음 함수 fx가 다음 가나 조건을 만족시킬 때 f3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가조건의 극한값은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 무한대꼴 같은 경우에는 차수에 대한 정보랑 최고차항 계수에 대한 정보를 주는 거거든요. 지금 이 극한값이 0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분모가 2차잖아요. 그럼 분자는 1차 이하의 다항식이 돼야 돼요. 그래야 극한값이 0으로 가겠죠. 자, 그래서 여기 분자 있죠. 가에 적어볼게요. 이 분자가 1차 이하의 다항식이다 라는 정보로부터 우리가 fx 마이너스 x세제곱 저식을요, ax 플러스 b다 이렇게 둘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따라서 fx는요, x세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 자, 이런 형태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으로 가볼게요. 나 조건은 지금 분모가 0으로 가고 있죠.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 되니까 자, 일단 f0이 0이 돼야 된다. 자, 그럼 가조건에 fx식 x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적었는데 f0이 0이다 했으니까 이 두 개 조건을 합쳐주면 자, b 값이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fx를 이제 x세제곱 플러스 ax다 이렇게 적을 수가 있는 거고, 자, 지금 나 조건에서 이 극한값이 마이너스 4라는 걸 이용을 안 했죠. 그래서 거기에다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 자, 그러면 x를 약분시켜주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a가 되죠. 이 값은 a인데요. 자, 얘가 마이너스 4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a 값도 구했네요. 자, 그럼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4x라는 얘기예요. 자, 최종적으로 f3을 구하라고 했죠. x에 3 대입해주면 27 마이너스 12가 되니까 15가 되네요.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9번 보겠습니다. 1보다 큰 실수 t에 대해서 직선 y는 x 위에 점 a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a를 t, t라고 잡았죠. 자, 그러면 C점도 x좌표가 t가 되죠. 자, 그런데 이 C라는 점은요, y는 루트 x 위의 점이니까 자, C라는 점의 좌표도 표현하면 얘는 t, 루트 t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x축, y축의 평행한 직선이 다시 만난 점 BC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 B라는 점은요, A라는 점의 y좌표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B점도 y좌표가 얼마냐면 t거든요. 근데 B도 마찬가지 루트 x 위의 점이니까 뭘 넣어야 t가 되겠어요? T제곱을 넣어야 t가 되겠죠. 루트 t제곱이 t니까. 그래서 B점의 좌표가 t제곱, t라는 것까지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 점의 좌표를 이제 t에 관한 식으로 다 표현을 했고요. 자, 그럼 끝났어요. limit t가 1 플러스로 갈 때. 자, 선분 AB의 길이. 자, 그거는 A랑 B라는 점의 x좌표의 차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t 이렇게 되고요. 다음 AC 같은 경우에는 A점이랑 C점의 y좌표의 차니까 t 빼기 루트 t가 되겠죠. T 마이너스 루트 t다. 자, 그럼 지금 이거 0분의 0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분모를 유리화부터 해볼게요. 자, 그러려면 분모 분자에다가 t 더하기 루트 t 얘를 곱해주면 되겠죠. 분모에도 똑같이 t 더하기 루트 t. 자, 밑에 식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limit t가 1 플러스로 갈 때. 자, 그러면 분자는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t제곱 마이너스 t 이렇게 되고요. 자, 분모에 t제곱 마이너스 t 있었죠. 그럼 요거 약분 되겠네요. 자, 그리고 분모에 t 더하기 루트 t 하나 더 남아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약분하고 1 대입해주면 되는 거겠네요. 2분의 1이 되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10번 보겠습니다. 자, 닫힌 구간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정의된 함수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문제를 보면 이 절대값 fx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절대값 fx 그래프를 그려놓고 시작을 할게요. 절대값 그래프 어떻게 그려요? X축 아랫부분을 위로 접어 올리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왼쪽의 그래프를 보면서 이 X축 아래쪽에 있는 거는 그대로 접어 올리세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마이너스 2,2. 자, 요 점 지나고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원래 있던 점, 위에 있던 점은 그대로 그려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인데요. 자, 요렇게 그대로 그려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도 그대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얘가 무슨 그래프예요? y는 절대값 fx 그래프예요. 자, 그러면 자, 이제 밑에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마이너스 1에서 극한값 묻고 있죠. 무슨 그래프에? 절대값 그래프. 방금 그린 그래프 얘를 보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1에서 자, 좌극한도 1이고요. 우극한도 1이죠. 자, 여기가 1이에요. 자, 따라서 기역은 맞는 설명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 함수 fx 마이너스 절대값 fx는 x는 1에서 연속이다 했습니다. 자, 연속성 물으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이렇게 세 개를 따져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니은에 일단은 1에서 좌극한부터 한번 살펴보죠. limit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fx 마이너스의 절대값 fx. 자, 이 그래프가 다 그려져 있기 때문에 천천히 살펴보면 됩니다. 일단 fx부터 보세요. fx 1에서 좌극한 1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0으로 가죠. 앞에는 0이고요. 그다음 절대값 fx 1에서 좌극한 마찬가지 0이죠. 그래서 0 빼기 0이니까 좌극한 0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우극한 1보다 큰 쪽에서 갈 때 fx 마이너스 절대값 fx. 자, 그러면 1에서 우극한 fx부터 볼까요? 1에서 우극한 1이죠. 1이고요. 그 다음 절대값 fx 우극한 볼까요? 1이네요. 그럼 1 빼기 1이니까 마찬가지 0이죠. 자, 그 다음 함수값 봐야 되죠. f1 마이너스 절대값 f1. 자, f1부터 한번 볼까요? f1은 0이네요. 절대값 f1도 0이네요. 그래서 0 빼기 0 해서 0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좌우극한 함수값 다 같으니까 f 마이너스 절대값 fx는 x는 1에서 연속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디귿 보면 되겠죠. 자, 디귿은 곱함수예요. 얘랑 얘가 지금 곱해져 있는데, 자, 얘가 불연속인 점의 개수가 한 개냐 물었습니다. 자, 곱함수의 불연속점. 자, 일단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는 점을 살펴봐야 되는데, fx 이 그래프를 보면요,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는 점이 마이너스 1과 1이에요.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절대값 fx. 자, 이 그래프도 불연속일 가능성 있는 점을 찾아야 되는데, 자, 애초에 지금 보면 절대값 fx도 마이너스 1과 1에서만 불연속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함수 자체도 마이너스 1과 1에서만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어요. 자, 어쨌든 요 두 개 함수 곱해져 있는데 전부 다 마이너스 1과 1에서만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리는 두 개의 점에서만 살펴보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과 1에서만 살펴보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일단 디귿. 우리 지금 방금 얘 니은에서 1에서 요 오른쪽에 곱해져 있는 이 함수 있죠. 얘가 연속인 거를 찾았으니까 1에서 연속성부터 한번 따져볼게요. 그래서 fx 그 다음에 곱하기 fx 마이너스 절대값 fx. 자, 얘의 1에서의 연속성을 살펴봅시다. 그러면 좌극한 1에서 좌극한, 그 다음에 1에서 우극한 적어주고요. 마지막으로 1에서의 함수값, 그럼 f1 곱하기 f1 마이너스 절대값 f1. 자, 이렇게 세 개 값만 천천히 찾아주면 됩니다. 자, A부터 해보죠. 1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fx 보세요. 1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0이죠. 그러니까 앞에 거는 0이고요. 자, 그럼 뒤에 거 뭔지 뭐 계산 안 하더라도 일단 곱하면 무조건 일단 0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1에서 우극한 fx 1에서 우극한부터 볼까요? 앞에 건 1로 가죠.
1. 그 다음에 1에서 우리 아까 전에 연속성 할 때 1에서 우극한 여기 구해놨었죠. 이거 0이네요. 그죠? 곱하기 0 해서 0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f1이 지금 이미 0이죠. 그럼 뒤에 거 뭐 금방 알 수도 있지만 뭐 0 곱하기 어떤 값이기 때문에 이것도 0이에요. 그럼 세 개 다 같네요. 그죠? 그래서 이 함수는 일단 x는 1에서 연속이라는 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불연속인 점의 개수 1개라 했는데 이제 마이너스 1에서만 불연속이면 답이 되는 거겠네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이제 살펴봅니다. 마이너스 1에서 좌극한. 자, 또 다 적어야겠네요. 일단 적어볼게요. Fx 마이너스 절대값 fx. 그 다음 마이너스 1에서의 우극한 fx 곱하기 fx 마이너스 절대값 fx. 그 다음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 f-1 f-1 마이너스 절대값 f-1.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천천히 봅시다. 마이너스 1에서 좌극한 fx 마이너스 1에서 좌극한 보세요. 마이너스 1로 가네요. 그죠? 그럼 앞에 거는 마이너스 1로 가고. 자, 뒤에는요. F 얘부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건 앞에서 방금 마이너스 1 했으니까 마이너스 1 빼기. 그 다음에 절대값 함수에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 보세요. 어디로 가요? 1로 가죠. 그럼 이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뒤에 거 마이너스 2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에서 좌극한 2예요. 그죠? 자, 그 다음 마이너스 1에서 우극한 fx부터 볼까요? Fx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에서 우극한 1이죠. 앞에 거는 1이고요. 그러면 뒤에는 얘는 1이 1로 간다 했고 마이너스 1에서의 우극한, 마이너스 1에서의 우극한 절대값 함수 보면 이거 1이죠. 그럼 1 빼기 1이니까 뒤에 거 0으로 가는데요. 그죠? 곱하기 0 돼서 0이에요. 굳이 함수값 안 해봐도 되네요. 이미 다르죠. 자, 따라서 얘는 어디에서만 불연속? X는 마이너스 1에서만 불연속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는 점이 두 개였는데, 자, 1에서는 연속이었고요. 마이너스 1에서만 불연속이니까 불연속인 개수 한 개다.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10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